야.
체격이 되게 다 붙으신.
운동을 좀 하시나 봐요.
네, 저는 지금 네 트레이너.
어쩐지.
안녕하세요. 그 24살 임진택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헬스 트레이너입니다.
아니 사실 진택 씨는 여기 이제 저 지금 혼자 살고 계신 거죠?
네, 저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때 여기서 12명이
살고 계셨대요. 12분. 살고 계셨대요. 12분.
아, 그때 당시에.
네, 멤버분들이랑 매니저분들까지 해가지고.
한 방에 4명씩 들어갔어요.
이러고 갔어요. 걸을 때. 진짜. 사람들 밤에 화장실 갈 때 다 이러고 갔어요.
여기 누가 여기 자서 자고.
네, 여기 사람 자고.
야, 나 버릇됐어.
그냥 물만 조금 찍히고. 두준이가 최악이야. 야, 두준이 최악이야. 태닝하고 있어요. 두준이 태닝하는 기분이에요.
와, 얘 큰일 났어. 또 하나 있어, 단점이. 모기가 일로 몰려자.
이 안에도 자고.
진짜 대박이다.
여기가 이제 멤버 방, 6명 방.
저희 좀 들어가서 얘기.
여기가 이제 멤버 방, 6명 방.
저희 좀 들어가서.
신발이.
우와.
아니 넓다. 야, 이게 아니 넓다.
우와, 밖에 창문이 저렇게. 저녁에?
창문이 있었어.
창문 있었어. 나 기억나.
왜? 아니, 창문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 제 생각에 2층 침대 때문에 가려져 있으니까 창문 까먹고 있었어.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오픈형 창문이.
야, 참 진짜.
와, 너무 똑같아.
여기가 딱 크기가 여기 높이가 딱 눈높이가 두들겨도
눈높이가.
맞아요.
예, 딱 손에 닿는 높이라.
너무 무섭지 않아요? 이 창문 이렇게 큰 거?
무서웠어요. 막 자다가도 막 누가 창문 두드리고 가시고.
아, 진짜.
했던 적 좀 많아가지고. 환기를 시키기가 사실은 좀 불가능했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침대가 3개가 들어가면 어떻게 됐던 거야, 공간이?
2층 침대 3개.
2층 침대 그냥
구조가 어떻게 됐어요?
이쪽으로 다 붙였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머리를 이쪽으로 두고 이렇게.
여기 한 번에 이렇게 있었구나.
약간 정말 막 뭐 시베리아 횡단열차.
맞아.
그런 느낌이었어요. 뭐 인도 그 기차.
아, 그 느낌.
10년 만에 왔는데도 그냥 되게 오랜만에 왔다는 느낌은 사실 좀 안 드는?
10년.
그지?
오히려?
네. 아, 되게 익숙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서.
아니 근데 여기 산 지 지금 2달 정도 됐어요?
네, 지금 2달 됐습니다.
아, 그럼 그전에는 어디?
그전엔 제가 원래 집이 회기 쪽이었습니다.
네.
아, 그때도 혼자 살고 계셨어요, 그전에?
그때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았어요.
아, 첫 자취 지금?
네.
아유, 아니 첫 자취를 아니 자취한 지 한 2달 되셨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해보니까.
막상 나와보니까 처음에는 되게 불안했거든요.
네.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되게 불안했는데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는 해방감을 두 달까지는.
그게 딱 좋을 때예요, 좋을 때예요.
다들 그러시더라고. 너무 좋다고.
맞아요.
네.
아, 근데 왜 굳이 이쪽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
아, 제가 지금 회사에서 제공을 받은.
아, 여기가 그럼 숙소 개념.
예.
아, 숙소.
숙소를 그냥 혼자 이렇게 개인. 아니 회사가 좋네요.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그래도.
그래, 복지가 좋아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제공 받은 거였지.
제공인데 여기 12명이 제공을 받았으니까.
12명이 동시에 제공을 받아버려가지고.
여기 혼자야.
진택스는 여기 혼자 쓰시니까.